알버타 주정부 이민 그동안에 좀 업데이트 됐던 내용 플러스 전체적인 내용을 다 정리를 했습니다. 세미나 바로 진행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알버타는 이제 캘거리, 그 다음에 알버타의 주도 에드먼튼, 이렇게 두 개의 도시가 가장 한국에서 직항편이 없습니다. 밴쿠버에서 비행기로 1시간 거리면은 저희 캘거리 도착할 수 있고요. 지출 중에서 가장 큰 부분이 렌트비가 가장 큰 부담이 되실 겁니다. 캐나다에는 NOC 코드라고 해서 5개 레벨로 구분이 되는데요. 내가 캐나다에서 정한 조건으로 바로 들어갈 것이냐, 각 주마다 필요한 사람으로 내가 후보로 추천받은 다음에 넘어갈 것이냐, 두 개의 차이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많이들 알고 계신 점수제, Express Entry를 통해서 가는 방법은 하나의 그냥 수영장이라고 보고요. 수영 잘하는 사람부터 뽑는다고 보시면 돼요. 즉 랭킹제고요. 오늘 말씀드린 AINP는 총 3가지 카테고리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이 앞에 6가지 케이스죠. 이분들에 대한 제가 솔루션을 지금부터 알버타 주정부 이민에서 보여드릴게요. 알버타 Opportunity System이라고 해가지고 정말 순수하게 창업을 통해서 경제에 이바 Express Entry라는 profile에 먼저 들어가 있어야 되고, 장점은 뭐냐? 3년 취업 비자 기간 동안 아이들, 자녀들 무상교육 가능하고요. 가장 많은 옵션으로 갈 수 있는 방법으로 가자. 이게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가장 큰 포인트입니다. 그럼 어떻게 나한테 맞는 학교들을 볼 수 있는지, 먼저 SAIT입니다. 학비를 이렇게 한번 비교해 봤어요. 언제 입학하는 게 좋을지 지금 질문 주셨던 내용들이 있어서, 나이가 31살입니다. 여러분이 한국에서 가지고 계신 스트레스나 시간에 대한 부분은 여러분이 앞으로 하셔야 될 거에 정말 최소한의 부분이다 라는 걸 꼭 명심하시고, 들어와서 어떻게 새로운 삶, 계획한 삶을 살 수 있을지 전체적인 플랜을 한번 넓게 하시고 여러분이 하고자 하는 것만 집중하실 수 있게 저희가 뒤에서 서포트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의 목표만 잘 달려갈 수 있게 최선을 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